시민 여러분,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약관 40세의 나이에 저 김영환을 의정단상에 세워주시고 45세의 나이에 국정에 참여해서 일할 수 있는 과학기술부 장관이라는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안산 시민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안산에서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출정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후배들을 위해서 자리를 양보해야 될 시기가 지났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다시 도전하고 있고 이것이 시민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봉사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드리면서 격려의 따뜻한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2번을 갖고 있으면, 더불어민주당에 남아있으면 선거가 없고 당선이 유력한 조건 속에서 망설였습니다. 국회의원을 더 해야 하는가? 저의 소신과 양심을 지켜야 하는가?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야당 의원이 되고 싶었습니다. 안보를 생각하는 야당이 되고 싶었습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야당이 되고 싶었습니다. 민생을 생각하는 야당이 되고 싶었습니다. 국회의원을 그만두더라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정치인으로 남고 싶었습니다. 저는 2번을 버리고 3번의 광야로 나올 때에 그동안 가지고 다니던 솥단지를 깨부수고 제가 타고 온 배를 강바닥에 가라앉혀 이제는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처지가 되어서 나라의 정치를 바꿔야 되겠다. 나라의 정치의 혁신을 기해야 되겠다. 내가 희생되더라도 이렇게 국민의 질책과 절망을 받는 정치를 바꿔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이 강을 건너왔습니다.
다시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후보 단일화로, 야권 통합으로, 그렇게 해서 제가 국회의원이 또 되는 그 길로 돌아간다면 저는 무엇하러 지난 2번을 버리고 3번으로 나왔겠습니까? 돌아갈 수 없는 길을 나왔습니다. 나라의 정치를 혁파하고 선거혁명을 이루지 못한다면 저는 이 자리에서 죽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타협하고 비굴하게 연명하고 그렇게 해서 김영환이 죽는다면 그동안 안산시에서 저를 키워준 안산 시민의 자존심이 무너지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결단코 그렇게 할 수 없다. 저는 이곳에서 3번으로 승리해서 선거혁명을 이루겠다 하는 약속과 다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은 먹고 살기가 힘든데 정치는 싸움질만 한다. 그만 좀 싸워라. 싸우는 정치를 하지 말라고 시민들은 만나는 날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의 등을 두드리면서 말했습니다. 국민이 죽어가는데 정치는 싸움만 하고 공리 공론만 일으키는 이러한 정치를 더 이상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국민이 먹고 사는데 친박이 무슨 소용이 있고 비박이 무슨 소용이 있고, 그렇게 해서 집권당의 대표가 옥새를 가지고 공천파동을 일으키는 북한의 미사일이 쏘아지고 핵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안보가 위태롭고 경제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장사가 안 된다고 널브러져서 소상공인들이 하루에 2,000개씩 문을 닫고 성장은 둔화되고 실업률은 증가하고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길을 헤매고 있는 이런 현실 속에서 집권당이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을 외면하고 공천 파동을 벌이고 있는 이러한 여당과 정치를 그냥 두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은 130석이 넘는 야당의 더불어민주당의 의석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죽어나가는 이 상황 속에서 친노가 무엇이고 비노가 무엇이고 친문이 무엇이고 그렇게 해서 운동권 정당이 되고 진영 논리에 빠져서 날이면 날마다 계파 싸움에 물들어 있는 이런 야당을 가지고는 국민의 삶을 민생을 돌볼 수 없다는 생각으로 저는 쓴소리를 하고 비판을 하고 소신적인 발언을 지난 십수년 동안 해왔으나 그들은 당을 쪼개고 계파 정치로 공천 학살을 자행하고 국민의 눈높이와 다른 이런 정치를 계속해왔기 때문에 더 이상은 더불어민주당과 같이 할 수 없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정치를 해야겠다. 중도개혁의 정치를 해야겠다. 보수와 진보를 아우르는 정치를 해야겠다. 국민의 일자리 창출과 그리고 먹고 사는 문제를 최우선에 두는 정치를 해야겠다 하는 생각으로 저는 평생 해본 적이 없는 탈당을 감행하고 국민의당 후보로 3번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다 하는 보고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께 용서를 구합니다. 1800년 5월 나폴레옹은 알프스를 넘었습니다. 기원전 215년 전 한니발이 넘었던 적이 있었던 알프스를 2000년 만에 넘었습니다. 나폴레옹이 알프스를 넘을 때 영국군과 오스트리아군이 나폴레옹을 조롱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지난 50년 동안 양당 체제에 길들여서 1번이 아니면 2번으로, 2번이 아니면 1번으로, 2번을 내리찍고 1번을 내리찍고 인물도 정책도 아무것도 없이 오직 번호에 따라서 움직이는 이 정치를 격파하기 위해서 인물에 따라서는 3번이, 그리고 인물에 따라서는 보수와 진보가 나라를 위해서는, 구국을 위해서는, 민생을 위해서는, 경제를 위해서는 우리가 이 경계를 넘어야 한다. 이 경계를 넘지 않고는 정치를 바꿀 수 없다는 생각으로 저는 이번에 혈혈단신으로 3번으로 국민의당으로 안철수와 함께 이 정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알프스를 넘고 있습니다. 알프스를 넘는 김영환에게 여러분 따뜻한 격려와 그리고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어제 문재인 전 대표께서 수도권에서는 안철수를 빼면 당선될 곳이 없는데 후보 단일화에 나서지 않고 몽니를 부리고 있다는 망언과 복권을 했습니다. 이미 안산 시민 여러분께서 저 김영환을 낙선시키로 마음먹었다는 예단과 그런 결정을 어떻게 문재인 후보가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저는 민심이 요동치고 있고 안산 시민 여러분께서 이번에 정치혁명에 그리고 선거혁명의 예루살렘으로 메카로 안산 상록 을구가 부상할 것이다. 안철수와 김영환이 당선되는 4월 13일 저녁이 만들어지고 전 국민들이 이것을 주시하는 그런 선거혁명이 안산에서 일어날 것이다 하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가소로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 감히 우리 안산 시민 여러분과 저 김영환이 하고 있는 이 알프스를 넘는 대장정을 모욕하고 조롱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목을 조를 수 있단 말입니까? 절대로 절대로 저는 이런 잘못된 논리와 정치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며 1977년 치과대학 5학년으로 의사가 될 일이 한 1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 속에서 유신의 감옥소로 끌려가고 1980년 광주항쟁이 일어났을 때 저와 아내가 감옥에 끌려가고 고문당하고 학교에서 지적당하고 그러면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이 조국에 대한 사랑과 민주주의에 대한 헌신과 그리고 민중에 대한 그런 애정을 가지고 저는 이번에도 2번을 건너 3번으로 나오게 되었다. 이번 선거는 제가 하고 있는 이러한 정치 실험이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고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렇게 해서 이번 선거를 승리하게 될 것이다. 저는 지역주의의 묽은 정치, 낡은 정치, 밥 사고 술 사는 정치, 동원하는 정치, 향후회를 동원하는 정치, 부정과 비리와 그리고 측근 정치와 이런 것과 타협하지 않고 저는 안산의 정치를 투명하게 만들고 이 나라 정치를 바로 세우는 일에 제 정치 생명을 바꾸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평안하고 그리고 승리에 대한 확신에 가득 차 있다 하는 말씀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다른 말씀은 다음에 드리기로 하고 제가 이번에 안산 시민 여러분께 드리는 공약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칠까 생각합니다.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는 것은 신안산선을 완공하지 못하고 겨우 착공하는 것을 약속받고 선거를 치르게 된 사실입니다. 17년이나 걸린 일이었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7년 동안 낙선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국회에 들어가서 따지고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불철주야로 노력했으나 이번 5월 달에 고시가 발표되고 10월 달에 사업자가 선정되고 내년 상반기에 사업자가 확정되고 그렇게 해서 내년 후반부에 착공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이 성포역 지하 역사가 될 것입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지 않아도 이것은 되돌릴 수 없는 일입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그동안 쌓아왔던 경험과 인맥과 정보와 모든 것을 동원해서 신안산선 착공을 6개월 앞당기고 신안산선 준공을 1년 앞당기는 그런 일을 약속해 드리겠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를 제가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신안산선이 만들어지면 우리는 목감과 성포역 사이에 긴 구간 안에 두 개의 역사를 다시 만들게 될 것입니다. 하나는 월피동과 부곡동 근처의 월피부곡 역사와 그리고 안산동 앞에 안산 역사를 만들어서 목감, 안산, 월피, 성포, 중앙 이렇게 연결되는 신안산선을 완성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될 것이다 하는 약속을 공약으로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신안산선이 개통이 되면 월피동 북단, 양상동 앞, 그리고 부곡동과 안산동 앞에 있는 안산뜰 19만 2천 평의 그린벨트를 풀어서 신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이 신도시 안에 아파트만 들어서서는 안산의 경제에 활력이 없기 때문에 이곳에 정보통신, 생명공학, 나노기술, 항공우주, 그리고 문화산업이 같이 어우러지는 신기술 첨단 복합단지를 만들어서 거기에 주거단지와 같이 결합하는, 그렇게 해서 판교와 같은 도시를, 신도시를 만들어 서울에 30분에 출퇴근하는 그런 첨단 복합 주거단지를 만들게 될 것이다. 그것을 약속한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많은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나라의 정치를 바꾸지 않고는 경제를 바꿀 수 없고, 이 나라 정치 구조를 바꾸지 않는 한 여야가 상생하고 대화하고 타협하는 문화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무리 싸워도, 아무리 국민이 분노해도 영남에서 1번이 싹쓸이를 하고 그리고 호남에서 2번과 3번이 각축하는 이런 구도 속에서는 정치가 막말을 벗어날 수가 없고 그리고 정치가 싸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지난 20년 동안 단 한 건의 비리도 부정도 부패도 막말도 그리고 갑질도 없이 지난 20년 동안을 일관해 왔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단 한 푼의 재산을 늘리지 않기 위해서 주식 한 장을 사지 않고 재산 한 푼을 늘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이제 겨우 2억 4천만 원의 재산을 등록하게 되었으나 부끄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 제가 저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저를 지켜서 이 나라 정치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해왔던 노력을 가상히 생각하시고 나라의 정치를 바꾸는 일에 헌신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